오랜만에 고향에 오니 기분이 좋구나. 어릴 적 언니와 여기 절벽에서 이렇게 놀곤 했단다. 시원한 바닷바람이 기분을 줘.
됐고, 게임은 편하게.
오랜만이군.
이름 르르사, 성격 지랄 맞음. 의느님의 힘으로 미녀가 됨. 여기가 고향이라는데 이방인 취급받음.
뭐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지만 바로 가보자꾸나. 주요 전리품. 나의 고향에서만 얻을 수 있는 주요 전리품을 소개하겠다. 태백의 기백, 태백의 허리띠를 제작할 수 있는 전리품이다. 제작 방식은 오른쪽과 같도다. 태백의 허리띠에는 태백의 가호라는 재사용 대기시간 10분의 기술을 쓸 수 있다는구나. 효과는 오른쪽과 같도다. 살짝 사기 물건의 향기가 나는 것 같아 머리가 어질어질해지는군. 강화별 허리띠의 능력치는 다음과 같다. 발타라 허리띠보다 공격력과 체력은 떨어지지만 특수기술 덕분에 많이 채용할 듯하다. 환영 보옥과 데보레카 귀걸이. 환영의 보옥은 고향 땅 우두머리, 사제신이 이상의 난이도부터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는구나. 제작식은 마찬가지로 오른쪽과 같으니 참고하길 바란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효과음 같지만 그건 자네의 착각일세. 데보레카 삼뭉치 효과로는 모든 공격력 12가 추가가 된다는구나. 검은 망령들이 군침을 꽤나 흘리겠군. 단의 장갑, 드디어 태고의 방어구 장갑이 추가가 되었다. 재료로는 홍익의 불꽃이 필요한데 고향 땅 특정 우두머리 처치 시 획득 가능하며 전에 태고 방어구와 마찬가지로 하위 천장 재료인 피어오르는 홍익의 불씨 500개로 홍익의 불꽃을 만들 수 있다 하니 참고하기 바란다. 그리고 결정화된 절망 1개로 피어오르는 홍익의 불씨 2개를 만들 수 있다는구나. 외형은 기존의 태고가 잠든 방어구와 깔맞춤이 안 되어서 불호였으나 보면 볼수록 고향의 맛이 나는군. 단의 장갑은 기존의 우두머리 장갑과 마찬가지로 적중의 단의 장갑과 회피의 단의 장갑을 만들 수 있으니 입맛에 맞게 제작을 하면 될 것이야. 혹시나 원하지 않는 단의 장갑을 만들었다면 초롱상단의 현용 옹에게 가서 교환을 할 수 있다고 하네. 단, 사르는 태양의 잔재가 200개 필요하니 삽질하지 않도록 주의하게나. 태초의 수정? 고향의 우두머리 처치 시 얻을 수 있는 태초의 수정이 3종이 있다고 한다. 봉황은 공격, 해태는 방어, 방어, 아, 대방어 처리 끝나서 아쉽구려.
뭔 개소리야.
기린은 사냥에 도움되는 수정이라고 이해하면 편할 게야. 모두 파편으로 시작하여 결정, 눈물로 더욱 강력하게 연금이 가능하다고 하네.
핫, 으차, 으차, 기해, 핫.
왜 자꾸 뛰어다니는 거예요? 네? 거참 이상한 사람이야. 아, 취한다 끼.
늙고 양반이 분량 조절한다고 이 짓을 시키는 것 같구나. 이 몸도 슬슬 짜증이 나려고 하는구나.
아, 그러셨어요. 이모, 여기 술국 한 그릇 더 주세요.
각설하고 극 조합의 마력의 수정, 그리고 기존의 게르비슈, 마칼로드, 품의 수정을 강화시키는 조화의 결정이 고향에서 나온다고 하는구나. 우두머리나 도깨비 숲발굴 거점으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한다. 근데 발굴 거점으로는 도통 가져오지 않는구나. 도깨비 양반? 놀지 말고 일 좀 하게나.
근데 있잖아요. 그 도깨비 이야기 나와서 하는 이야기인데요. 도깨비는 언제 나와요? 나오기는 하는 건가요? 아무 ROCKSTAR. 세상을 흔들어. 끼릿끼릿.
야, 너는 좀 조용히 해야겠다. 르사야 진행해.
잠시 소란이 있었구나. 잔혹한 척살의 수정, 얼어붙은 혹한의 수정, 은밀한 어둠의 수정도 발굴이 되었다고 하는구나. 획득 방법은 우두머리 처치나 범바위굴, 금돼지굴 발굴 거점에서 획득 가능하니 열심히 일꾼들을 보내기 바라. 이 결정들은 고대 홍염 마력의 수정 무력. 아, 좀! 무한마력의 수정 철갑, 무한마력의 수정 뒷공격, 수정들을 강화시켜주며 척살, 혹한, 어둠, 각각 해당 뭉치들은 두 개씩만 장착이 된다고 한다. 이에 주의하여 장착하도록 하게나. 그리고 생활 경험치 획득량 증가와 숙련도를 올릴 수 있는 생명과 생기의 수정도 나왔느니라. 이 수정들은 장착 개수에 제한이 없으니 마음껏 활용하도록 하게나. 조금 걸었더니 땀이 나구나. 아름다운 나의 고향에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기 바란다.